혹시 아직도 유선 충전하세요? 이 제품은 요이치 듀얼코일 고속 무선 충전기 IWC200입니다. 이 제품은 C타입 출력 단자를 갖추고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본체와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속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빠른 충전이 가능하고 무선 충전으로 더욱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LED 라이트가 충전 상태를 알려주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제품 하단에는 고무 패치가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인 거치를 제공합니다. 다만 플라스틱 재질이 조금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임은 분명합니다. 무선 충전기의 매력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홈플래닛 광폭 듀얼코일 PD15W 무선고속충전 탁상용 거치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C타입 출력 단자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2022년 출시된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1.5m의 긴 케이블을 제공해 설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듀얼코일 기능 덕분에 가로와 세로 모두 안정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가볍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사용 시 안정감도 뛰어나죠. 하지만 고속 충전이라고 해도 유선보다는 시간이 소요되니 참고하셔야 합니다. 총평하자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르메이어 20W 스탠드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탠드형 디자인 덕분에 충전 중에도 화면을 편리하게 볼 수 있으며 깔끔한 블랙 또는 그레이 컬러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C타입 입력 단자를 사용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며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르메이어 20W 스탠드 고속 무선 충전기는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